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돼지띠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95년 을해생이죠. 27세 돼지띠의 하반기 운세. 전반적으로 좋은 운세죠. 귀인도 나타날 수 있고, 귀인도 따르면 사업운도 들어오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간혹 가다가 이제 직장에서 이렇게 조금 상사에 밀리고, 아니 상사에 눌리고 후배들한테 밀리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극히 극소수며, 반면에 이분들은 또 금전운, 대인운이 아주 좋아요. 그런 걸로 위안 삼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도 나중에는 뭐 하반기 끝자락에서 다시 또 이렇게 운이 들어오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열심히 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95년 을해생 돼지띠 27세 아주 좋다고 보면 돼요. 뭐 극소수만 그렇다는 것 뿐이에요. 좋다고 보면 되고요. 두 번째, 83년 계해생 39세 하반기 운세는 운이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 그 두 개가 평행선을 이루고 있죠. 운이 좋은 사람은 사업, 직장 등 직업 아주 좋아요. 영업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직장에서도 사랑받고 또는 직장에서도 그 일도 아주 잘 돼요. 가정에 불화가 좀 있어요. 그분들이 사업, 직장 등 직업은 좋은데 너무 직장 사업에 이렇게 몰두하다 보니까는 가정의 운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가정에 조금 신경을 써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또 아까 평행선을 달린다 그랬잖아요. 반면에 직장운이 없고 사업운이 없고 이런 분들은 또 가정에 화목해요. 가정이 참 좋아요. 그러기에 직장에 조금만 더, 직장 사업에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남자들은 여복이 없어요. 83년 계해생 39세. 결혼하신 분들은 일단 아까 얘기했죠. 사업이 잘 되면 가정이 화목하지 않다고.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같은 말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 가정이 이렇게 썩 화목하지는 못해요. 조금 힘들더라도 가정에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자들은 연인운이 좋아요. 연인복이 있어. 결혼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동반자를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연인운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평행선으로 이룬다 그랬죠. 남자 여자의 그 대인관계도 이렇게 좋고 나쁨이 확실하게 드러나네요. 이 평균적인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평균적인 사람, 그 와중에도 아주 좋은 사람도 있어요. 남자들도 여복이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자도 남자복이 없는 사람 있겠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남자는 여복이 없고 여자는 남자복이 있다. 아, 자꾸 헷갈리네 이게. 83년 참 헷갈리네요. 이게 없으면 저기에 있고 저기에 없으면 이게, 이것도 헷갈리네. 예, 말 주변이 없어서 그래요. 다시 또 영상 찍기 그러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새겨 들으세요. 정리를 하자면은 직장에서 좋은 사람은 집에서 좀 불화가 있을 것이고, 집에서 화목한 사람은 직장에서 불화가 있을 것이고, 남자는 여복이 없고 여자는 남복이 있다. 예, 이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아이, 말주변이 없어서 큰일 났네. 자, 다음 71년 신해생 51세 하반기 운세죠. 건강 조심해라. 건강을 조심해라. 좋았던 건강이 한풀 꺾이게 된다. 한풀 꺾이는 운세라고 해요. 아, 몸이 자주 아프면 조금만 일해도 막 힘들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방법.
보약 또는 영양가 있는 음식을 자주 섭취하라 그랬어요. 예, 사업, 직장, 영업 등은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좋다고 할 수 있지만은 반면에 건강이 안 좋으니까 건강도 챙기면서 이렇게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 그리고 59년 신해생, 63세 하반기 운세 대체적으로 좋아요. 거의 뭐 59년생 기해생 분들이 대체적으로 좋은데 일부 분들이 운이 한풀 꺾여요. 아까 71년생 건강이 한풀 꺾인다 그랬는데 59년생 분들은 운이 한풀 꺾여요. 여태까지 잘 나가시던 분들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태까지 잘 나가시던 분들이 운이 한풀 꺾인다 그랬어요. 예, 그동안 승승장구하던 분들이 상반기 주춤하면서 하반기에는 힘든 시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제가 점사를 뽑았습니다. 근데 이 분들도 10월이 지나면은 다시 운이 돋아요. 근데 이렇게 점사를 뽑아 보니까 10월쯤부터 이렇게 운이 되살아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10월쯤에서 음력이겠죠? 10월쯤에서 이렇게 뭔가 경제가 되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뽑아 보면서 이렇게 기대를 가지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또 좋은 운이 올 겁니다. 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47년생 정해생이죠. 75세 하반기 운세. 명성을 떨친다 그랬어요. 나의 자리, 존재감이 살아있다. 여지껏 지켜온 자리를 굳게 다지는 해다. 이렇게 나왔어요, 점사가. 그랬다면은, 굳게 다졌다면은 서서히 정리할 때가 된 거예요. 이 정리할 때가 됐다는 말은 뭐냐면은 이제 논아줄 거 논아주고, 물려줄 거 물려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clears throat> 사업이라면 물려줄 때가 됐다는 얘기, 이렇게 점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제 본인이 이렇게 75세 되신 분들, 47년생 이렇게 아, 내가 이만큼 이루었다 했으면은 이제 서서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편안한 노후, 안정된 노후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심 부리고 계속 잡고 있다가는 좀 힘든 경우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고요. 이제 마지막 35년생 을해생이죠. 87세가 되는 87세 하반기 운생. 운생이 아니라 운세. 어쨌든 나이가 있기 때문에 건강이 많이 안 좋은 시기라고 나왔어요. 뭐 이제 87세면은 거의 뭐 이제 집에서 노후생활을 즐길 그런 나이죠. 근데 특히 골절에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의자에 앉다가도 엉덩이 꽁지뼈가 부러진다는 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만 충격을 줘도 이렇게 골절상을 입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아요. 좀 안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정신이 깜빡깜빡 하신다면은 병원 가서 미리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해요. 돼지띠 35년 을해생 87세 되시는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돼지띠가 올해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하반기에 주춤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아니라 일부 계셔요. 일부. 돼지띠 많은 분들이 계시죠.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거의 다 좋은데 그 일부 분들에게 한해서는 운이 한풀 꺾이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렇지만은 이것도 잠시 10월이 지나면은 풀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